이 경우의 수를 가보는데, 어, 자, 얘는 뭐냐면 지금 A에서 B도시로 간대. A에서 B도시로 가는데, 어, C를 거쳐가는 경우가 있고 D를 거쳐가는 경우가 있는 거지. 자, 여러분. 자, 그림 안 그리고 가볼게요. 책 보면서 해봐봐. 자, A에서 C로 갔다가 B로 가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을까?
아홉 개.
그죠? 삼 곱하기 삼, 아홉 가지. 그러면 A에서 B로 갔다가 B로 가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을까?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자, 근데 이렇게 가거나 오알 이렇게 가는 거죠? 두 개 어떻게 해주면 돼요?
더하기.
어, 더하기 열다섯 가지. 뭔 말인지 이해되지? 자, 이 번. 자, 동건이와 수진이가 A에서 출발해서 B도시로 가는데 한 사람이 지나간 중간 도시는 다른 사람이 지나갈 수 없대. 그러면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길이 두 가지가 있잖아. 그러니까 동건이가 일로 가고 수진이가 일로 가는 경우가 있어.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봐. 동건이가 일로 가는데 아홉 가지고 수진이가 일로 가는데 여섯 가지거든. 두 개 어떻게 해야 될까? 곱해요, 곱해. 그러니까 동건이가 요 길로, 요 길 아홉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할 때 얘가 여섯 가지가 있는 거야. 또 요 길 하나 선택할 때 여섯 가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구 곱하기 육이거든요. 근데 이게 바뀔 수 있지. 수동으로 바뀔 수 있지. 그것도 오십사 가지다. 똑같이 여기 오십사 가지, 오십사 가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전체는 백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괜찮아요? 네네. 약간 헷갈리는 거 하나 해보겠습니다. 우리 이백오십이 번 한번 해보는데 여러분 이런 문제 풀 때는 이렇게 길 좀 찾아가지고 계산해봐봐. 이게 좀 찾아 몇 가지 경우가 있는지 길을 먼저 찾은 다음에 계산 한번 해보세요. 이백오십이 번 한번 해보세요.
답 나온 사람?
저요.
아, 네.
어, 선생님 근데 얘가 이렇게 돌아온 거랑 얘가 이렇게 돌아온 건 똑같 다른 거 다른 경우죠?
응. 응. 다른 경우죠. 다른 경우죠.
이거 맞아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만. 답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 명도 맞힌 사람이 없어요. 같이? 해? 그냥 같이 할까?
조금만.
조금만? 비슷해. 십이 자리 숫자가 삼이야.
선생님, 저 잘못 계- 잘못 더했던 거였어요.
네. 네, 답 이제 불러보세요. 그냥 자기 답 이제 나온 거 고친 다음에 불러봐.
사십구.
땡.
어?
삼이라고 했잖아.
그래. 십이 자리가 삼이라니까.
아, 삼이라고?
어?
삼십?
아니야.
아, 그렇네. 나 또 잘못 계산했네.
아니, 저 일 분만 시간 주면 안 돼요?
아, 네네네. 해보세요.
선생님, 삼십구, 삼십구.
아니야.
네? 아, 아,
삼십사.
삼십사.
삼십사예요?
네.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약간 근데 이 문제가 뭐 중요하냐? 아니, 그렇진 않아. 뒤에가 훨씬 중요해. 오늘 지금 경우의 수잖아. 여기 안 중요해. <laughs> 미안한데. 이게 안 중요하고요. 이 바로 뒤에 경우의 수 다음에 순열이 나오고 그 다음 조합이 나오거든. 순열, 그 경우의 수 나오고 그 다음 순열 나오고 조합 나오는데 우리가 요거 살짝 오늘 여기 조금 건드릴 것 같아요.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여기가 중요해. 그 예전에 우리 그 왜 사람 열 명 있는데 거기서 회장, 부회장 뽑는 거랑 아니 뭐 대표 두 명 뽑는 거 그거 있잖아. 그거거든. 회장, 부회장이 순열이고 대표 두 명이 조합이야. 이걸 이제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는데 여기가 중요하고 여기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작년에 인명여고가 여기 부분에 이제 문제가 나왔는데 엄청 어렵게 나왔어. 인명여고 미쳤어. <laughs> 그래서 보면서 또 씨, 왜 이렇게 어렵게 나왔어? 이제 막 엄청 욕했었는데 그, 그 확률 경우의 수하고 확률 쪽이 그 확통이라는 과목 연결이 되잖아. 너네가 이제 고이 때 확률 배우거든? 그대로 연결이 되는데 그, 그 뒤에서 막 끌어왔더라고, 문제를 막. 그 고삼들이 푸는 문제를 막 끌어와가지고 문제가 어렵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자꾸 선생님이 빨리 개념 잡고 빨리 문제풀이 하려고 하는 거야. 문제가 확률 쪽은 있잖아. 경우의 수나 확률 쪽은 문제가 되게 무궁무진해요. 막 조건을 막 주면서 이상하게 나오거든. 그래서 그거 연습 좀 해야 돼. 거기는. 진짜 그거 안 하면 정말 건드리지도 못해, 문제. 응. 자, 이백오십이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요. 여러분 조건을 잘 보셔야 돼. 갔다가 다시 A로 다시 오는 거거든. 그러면 이런 경우 있죠. 어떤 경우 있을까요? 제일 간단한 거는 A에서 C로 갔다가 A로 다시 오는 거. 맞지? 또 뭐 있지?
A에서 C로 갔다가 이번에는 B에서 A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또 뭐 있어요? A에서 B로 갔다가 C로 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A로 바로 오는 거.
B에 갔다.
이게 있지. 또
그리고 A로 갔, 아니구나.
A에서 어 갔다가
A에서 B에 갔다가 C에 갔다가 다시 C로 갔어. 아, B로 가서.
다시 B로 갔다가 A로 가는 요 경우 딱 여기까지 있거든. 그럼 여기는 몇 가지가 있을까? A에서 C로 가는 게 세 가지거든? 갈 때도 세 가지, 올 때도 세 가지, 몇 가지?
어.
아홉 가지. A에서 C로 가는 게 세 가지, C에서 B로 가는 게 두 가지, B에서 A로 가는 게. 어?
선생님, 근데 두 번 이상 가지 않는데요.
뭘?
도로요.
두 번은 가도 되잖아.
두 번 이상.
이상한데.
어? 그러네?
그건 이- 이거 삼 곱하기 이 해서 그래서 여섯 가지.
잠깐만. 아, 여기는 괜찮잖아.
거긴 괜찮은데,
그 위에
어, 아, 위에.
네,
아, 그러네. 삼 곱하기 이다.
네,
어, 갔던 길로 다시 못 오니까 올 때는 세 가지 길이 아니라 갈 때 길 빼고 남은 두 가지 이렇게 되네. 네. 여기는 그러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냥 가도 되네. 그럼 십이 이렇게 된 거네요.
네.
A에서 B로 가는 게 몇 가지지?
세 가지.
두 가지, B에서 C로 두 가지, A로 가는 거 세 가지 해가지고 열두 가지. 얘는 두 가지, 두 가지. 그 다음에 뭐야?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간 길 빼고. 괜찮아? 어.
선생님, 근데 에이씨에이가 왜 삼 곱하기 이예요?
네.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그 거기다 밑줄 쳐보자. 같은 도로를 두 번 이상 지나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갈 때 세 가지잖아. 세 가지 길 중에 하나 선택을 했어. 근데 올 때는 얘가 갈 때 선택한 그 길로는 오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올 때 길이 세 가지가 있지만 요 길로 오면 안 돼서 두 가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갈 때 선택한 길은 올 때는 선택하면 안 된다. 자, 그러면 다 더하면 얼마일까요? 여기 이십사에다가 더하면 삼십에다가 삼십사가 답이 된다. 이렇게 된 거죠. 괜찮아요?
네.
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랑 이해됐어요? 이해 안 됐어?
잠깐만요. 좀 볼게요.
응? 아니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갈 때 세 가지잖아요. 갈 때 세 가지인데 올 때도 사실 길이 세 가지잖아. 근데 갈 때 선택한 길은 두 번, 길을 두 번, 두 번 같은 길로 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올 때는 갈 때 갔던 길 말고 나머지 요거 두 개 중에 선택해야 된다. 다시 봐봐. 표시해놨다가. 알겠죠? 자, 우리 뒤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백구십이 쪽. 자, 백구십이 쪽에 육 번. 육 번은 조금 봐둬야죠. 음, 육 번 조금 봐둬야 되는데, 자, 지금 보면은 색칠하기인데, 이제 얘가 색칠하기가 되게 간단히 나오는 문제가 있고 좀 복잡하게 나오는 문제가 있는데 여기 좀 간단하게 나온 문제고 조금 이따가 복잡하게 나온 문제를 연습을 하나만 해볼게요. 자, 지금 A에 색칠할 수 있는 게 몇 가지인 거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색깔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 그럼 B에는?
네 가지,
네 가지. 여기 칠한 거 칠하면 안 돼. 이렇게 된 거야. C에는?
세 가지, 세 가지,
C는 여기 여기 칠한 거 칠하면 안 돼. 세 가지. D에는?
세 가지,
어, 세 가지. E에는? 세 가지.
가지.
다 곱하면 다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자, 우리 몇 번 해볼 거냐면 우선은 이, 오, 사. 우선은 이, 오, 사 먼저 해보겠습니다. 한 문제만 해보고 다음 하나 더 해볼게요. 이, 오, 사 하나만 해보세요.
근데 저 저거 모르겠어요.
네. 이거?
음.
어디서 어디서? 색깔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어, 옆에 있는 색깔하고 겹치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그럼 처음에 다섯 가지 색칠했지. 그럼 여기에 빨간색을 칠했어. 그럼 여기는 그 다섯 가지 색깔 중에 빨간색을 칠하면 안 되거든. 네 가지. 여기 노란색을 칠했어. 그럼 여기에 빨간색하고 노란색을 피해야 돼. 왜냐하면은 색깔이 섞여버리잖아. 그래서 여기 세 가지. 그래서 여기 파란색을 칠했다. 그럼 여기는 뭐만 피하면 돼?
파란색을 어디다 칠해요?
여기.
노란색 칠했다면서요?
여기다. 노란색. 그러니까 여기 빨간색, 여기 노란색을 칠했어. 빨간색, 여기 노란색을 칠했어. 그러면은 여기 자리에는 빨간색하고 노란색만 피하면 돼. 그럼 몇 가지 칠할 수 있는 거예요?
세 가지.
세 가지. 근데 여기 파란색을 칠했어. 피해가지고 딴 색깔로 칠한 거지. 그럼 여기는 뭐만 피하면 돼?
음, 파란색?
뭐만 피하면 돼? 파란색하고 빨간색도 피해야지. 여기 섞여버리잖아.
음,
그치? 그래서 여기 노란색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상관없어.
아, 돼요.
옆에 것만 피하면 돼. 그래서 세 가지인 거야. 얘네 두 개만 피하면 되니까. 그럼 여기에 이제 뭐 주황색이 왔어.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는 몇 가지 올 수 있어요? 뭐만 피하면 돼? 빨간색하고 주황색만 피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섯 가지 색깔 중에 두 개만 피하면 되니까 세 가지 다 올 수 있다는 거지.
선생님, 근데
네. 응.
네 개의 영역을 서로 다른 네 가지 색으로 칠하려고 하는데,
응.
음, 아니, 근데, 아니, 그럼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잠깐만. 이건 아니다.
아, 예, 아니에요?
응, 응, 응.
음. 우리 요거 이오사 한번 해볼까? 이오사?
저 채점.
네. 응. 자, 이오사 한번 해볼게요. 우리 세 개 다 해볼까? 같이 한번 해볼까? 이 그림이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저 채점만 해주시면 안 돼요?
어, 네네. 잠깐만. 됐고, 이거 의외로 세 번째 걸 많이 틀렸어. 그래서 근데 여러분 거기다가 밑줄 한번 쳐보자. 그 위에 있잖아. 그 위에 그 문제 그 필수예제 밑에 있잖아. 설명 부분에 가장 많은 영역과 인접하고 있는 영역에 색칠하는 방법의 수를 먼저 구한 후에다가 밑줄. 그러니까 가장 많이 겹쳐져 있는 애를 먼저 색칠을 해줘요. 가장 많은 영역과 인접하고 있는 영역에 색칠하는 방법의 수를 먼저 구한 후. 그러니까 지금 이오삼 같은 경우에는 어디를 먼저 칠하면 좋을까요?
유사? A?
A나 B,
A 아니면 B?
D.
B, 아,
D.
D는 다섯 군데 다 인접하고 있잖아.
아, 아,
네, 네 군데구나. 네 군데라면. 여기 다섯 가지야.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 다섯 가지야. 그러면 C는?
네 가지,
A랑 똑,
C는 몇 가지야?
네.
네 가지. 얘 여기 칠한 것만 피하면 되니까 네 가지. 아까 잠깐만 오늘이 채점 해줬나 돼요? 채점 해줬지. 응. 자, E는 네 가지.
네 가지,
됐어. 그러면은 A는 몇 가지일까?
세 가지.
세 가지?
그지? 얘랑 얘랑 피하면 되니까 얘 세 가지죠. 그러면 B는?
두 가지?
어, 두 가지. 괜찮아? 왜냐면 여기 얘, 얘, 얘 피해야 되니까. 괜찮아? 네. 어, 잠깐만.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답 나오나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하면은 십육, 사십팔. 어, 이거 답 아닌데?
아니에요?
왜 C가 네 가지예요?
어, 오는 잘못했어. C가 D에 칠한, D에만, D에 칠한 것만 피해서 나머지 네 개 중에 아무거나 오면 되니까.
근데 A랑 맞잖아요.
응?
음, 이거 경우 좀 나눠야 되겠네. 지금 봐봐. 우선은 D에서 다섯 가지 칠했지, 먼저. D에서 다섯 가지 칠하고 C에 네 가지고 E에 네 가지고 여기까지 맞아. 여기 칠한 거 이제 피해가지고 칠한 거. 근데 A에, A에 칠한 게 E하고 색깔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지.
네.
그죠? 그러면 만약에 E하고 A가 색깔이 같다. A가 색깔이 같을 수도 있고 A 색깔이 E하고 다를 수도 있어요. 색깔이 같다는 건 이제 한 가지인 거죠. 여기 칠한 거랑 똑같은 거 칠하니까. 다르다는 거는, 다르다는 거는 몇 가지가 있을까?
똑같이 두 가지 아니에요? 같을 때요?
잠깐만. E하고 A하고 색깔이 만약에 다르다라고 하면, 아, 헷갈려. 잠깐 이거 넘어가 봐. 다시 알려줄게. 알지? 다시 알려줄게. 먼저 다음 문제 먼저 볼게요. 다음 문제는 어디 먼저 칠해야 될까?
B.
B. 근데 네 가지 색이 있으니까 여기 네 가지. A에는 세 가지.
제가
C에는 두 가지. D에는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다 곱해주면 이거 답이에요. 괜찮아? 여기는 괜찮은데.
근데 이백오십오 번 답이 뭐였어요?
다 뭐 나왔어?
육십사.
육십사 아니에요.
구십육.
어, 구십육. 자, 여기는 먼저 어디 먼저 칠할까?
진짜.
이. 몇 가지냐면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그럼 A는?
네 가지. 선생님, 선생님, 근데 이거 네 가지 색.
네 가지. 아, 색깔 네 가지야?
네.
어, 어. 여기 네 가지. 그럼 A는 세 가지. A는 세 가지. 그럼 B는 두 가지.
두 가지.
C는 두 가지.
두 가지.
왜냐면 요거 요거만 피하면 되니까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 두 가지 이렇게 주면 되는 거죠.
두 가지. 그래서 구십육.
다음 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죠? 그래서 팔이고 십이라서 곱하면 구십육 가지.
아,
괜찮아요? 네네. 음,
이백오십삼 번.
네, 이백오십삼 번 잠깐 선생님 다시 한번 보고 알려줄게. 얘는 경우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경우 나눠서 했어요? 요거? 이오삼?
아니요, 아직 안 들어갔어요.
안 나눠서 했어? 네, 우선 뒤로 넘어가 볼게. 자, 백구십삼 쪽 칠 번.
자, 이번에는 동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건데 지금 백 원짜리 동전이 한 개. 여러분, 백 원짜리 동전이 한 개 있으면 나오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일까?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왜냐면 백 원짜리 동전을 하나 내거나 아니면 아예 안 내거나. 그래서 백 원짜리 동전이 한 개 있는데 여기는 두 가지 경우가 있고 오십 원짜리 동전 두 가지가, 두 개가 있다. 나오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
세 가지,
그 다음에 십 원짜리 동전 세 개가 있대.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해가지고요. 나오는 경우의 수는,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다 곱하면 되는데 거기 조건이 뭐가 있냐면 영 원을 지불하는 것은 제외한다 그랬으니까 하나 빼줘. 영영영 선택하는 거 하나 빼줘. 괜찮아? 몇 가지다? 이십삼 가지. 괜찮아? 자, 근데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는 약간 달라지는데 뭐냐면 여러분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경우는 만약에 내가 백을 선택했어. 그러면은 얼마지?
백,
백 원. 근데 영, 이영을 선택했어. 얼마예요?
백,
백 원. 겹치거든. 그래서 이 지불할 수 있는 방법, 방법이랑 금액의 수는 틀려. 금액의 수가 더 어떻게 되겠어요?
더 적죠?
더 적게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하면 겹치는 거를 없애주기 위해서 큰 단위의 돈을 작은 단위로 바꿔줘. 그럼 백 원짜리로 오십 원짜리 것을 바꿔주면 몇 개 바꿀 수 있나요? 두 개로 바꿀 수 있지. 그래서 오십 원짜리 네 개가 되고 십 원짜리가 세 개가 된 거야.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경우 몇 가지? 다섯 가지. 여기는 네 가지.
네.
그 영 원 지불하는 거 제외. 이렇게 돼가지고요. 열아홉 가지가 답이 되는 거다. 괜찮아? 얘는 푸는 방법 그냥 기억해 주시면 돼. 자, 우리 한 문제 한번 해볼게. 이백오십육 번 해볼게요. 이백오십육 번.
음, 저 화장실
아, 네네. 왜 안 했어?
좀
모르겠어?
마이너스 일 안 해준 거 아니야?
어, 그렇구나. 아, 이거 아래 거도.
그거 잠깐만 다시. 백 원짜리 동전 두 개 쓰면 나오는 경우가 세 가지. 그죠? 동전을 아예 안 내거나 하나만 내거나 두 개만 내거나. 그럼 오십 원짜리 동전 네 개면 몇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십 원짜리 동전 세 개나 네 가지. 그죠? 다 곱한 다음에 영 원 지불하는 거 제외. 되는 방법의 수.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는 지금 여기 이백 원이고 여기는 백 원짜리가 얘랑 섞-, 섞이지. 얘 이걸로 바꿔줘. 그럼 오십 원짜리가 몇 개가 돼?
네 개?
여기, 여기서 네 개 바꿀 수 있고 여기 네 개 있으니까 여덟 개지. 십 원짜리 동전 세 개지. 여기서 나오는 경우 몇 가지?
아홉 가지.
음, 여기는 네 가지.
네 가지.
뭔 말인지 알겠지?
마이너스 일은 왜요?
영 원 지불하는 거 제외해서 얘가 선택을 할 때 얘가 왜 세 가지야? 영이랑 하나 선택하는 거 두 개 선택하는 거 이렇게 된 거잖아. 얘를 영, 영, 영 선택할 수도 있잖아요. 그 경우만 빼주는 거야. 어? 우리 거기 돈, 돈이요. 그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는 단위를 바꿔주는데 여러분 겹치는 단위를 단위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지금 백 원짜리가 두 개가 있고 오십 원짜리가 네 개가 있고 십 원짜리가 세 개가 있는데 겹치는 금액은 뭘까? 십 원짜리 세 개 있어봤자 오십 원짜리 못 만들어. 그지? 근데 이거 오십 원짜리랑 백 원짜리 겹치잖아요. 백 원짜리 하나랑 오십 원짜리 두 개만 겹치잖아. 얘를 이걸로 바꿔주자는 거지. 그럼 백 원짜리 하나 가지고 오십 원짜리 두 개로 바꾸니까 백 원짜리가 두 개 있으니까 오십 원짜리 몇 개가 됐다?
네.
네 개가 됐다. 그 다음에 원래 있던 네 개 있잖아. 그럼 오십 원짜리 몇 개 된 거야?
여덟,
여덟 개. 여기서 나오는 경우가 몇 가지인 거죠?
아홉,
아,
아홉 가지. 십 원짜리 가지고는
네 가지.
네 개.
어, 네 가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답이 되는 거죠. 괜찮아요? 네네. 자, 백구십사 쪽.
아, 연습 문제.
아, 그러네. 끝.
끝났다. 집 가자.